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오시는 이 계절, 주님을 기다리는 기도의 마음, 간절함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기 예수 이 땅에 오셔서 세상을 빛으로 밝히시고 우리 삶, 우리 가정, 우리 교회 환하게 밝혀 주시옵소서. 감사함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12월 18일 토요일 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겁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시면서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셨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종교의 중심, 정치의 중심, 이스라엘에 있어서 가장 권력의 힘의 중심이 되는 곳입니다. 근데 거기 가셔야 돼요. 거기 가셔서 고난 받으시거든요. 거기 가셔서 십자가에 죽임당하세요. 그런데 갈릴리와 사마리아 사이를 지나갔다. 사마리아는 유대민족 역사 속에 있었던 같은 동족인데 서로 싫어하는, 보기 싫어하는 왼수가 된 민족이에요. 경멸하는 사람들이에요. 갈릴리는 같은 나라인데 착취당하고 무시당하던 땅이에요. 예수님은 여기서 사역하셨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사역하시면서도 사마리아인에 대한, 사마리아에 대한 이야기를 I must go through Samaria라고 해요. 사마리아를 거쳐가야 하리. 한 민족에서도 과거의 미움의 역사를 화해와 평화, 사랑의 역사로 바꿔놓으시거든 의도가 여기 담겨 있는 겁니다.
근데 어디 마을에 들어갔더니 이게 참 재미나요. 사마리아와 유대인들이 상종을 안 하는데 사마리아와 갈릴리 나병 환자들은 같이 있는, 왜? 어디에서도 못 끼고 어디에서도 무시당하고 어디에서 버림받은 사람들이에요. 공통 이 나병 환자라는 것이 가장 큰 공통분모예요. 근데 그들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하거늘. 그때 예수님이 14절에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제사장 앞에 갔으면 제사장이 고쳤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가는 사이에 고침받아. 이건 분명히 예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 병 고침 받은 거예요. 나병 환자라 그러면 삶의 존재의 질병이에요. 사회적인 소외의 질병이고 육신만이 아니라 마음과 영혼이 버림받은 그런 질병인데 깨끗함을 받았더라. 근데 15절에 보니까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왜 예수님은 이렇게 집요하게 사마리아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띄워 올리시는 겁니까? 유대민족의 잘못된 민족적 우월감을 깨뜨리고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은 무엇인가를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한 사람만 왔냐? 10명 다 고침받았는데 그리고 다른 9명은 어딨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은혜에 대한 감사가 신앙의 기본입니다. 그렇죠? 감사. 은혜에 대한 감사가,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 하나님, 그렇죠? 나를 보내신 이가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그렇죠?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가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은혜에 대한 감사가 신앙의 가장 중요한 기본이에요. 은혜 받은 다수가 있는데 감사하는 자는 하나뿐이었다 하는 거죠. 은혜 받은 자는 다수인데 감사하는 자는 하나뿐이었다.
지난 주일날 3부 예배 대표기도 젊은 집사님이 하셨어요. 한 번도 우리 교회에서 대표기도를 한 적이 없으신 분이세요. 교회 주보에 그 집사님이 기도한다고 올라왔길래 제가 기도 담당하는 부목사님한테 물어봤어요. 아니, 이거 하겠대? 난 안 할 것 같아서 그랬어요. 그랬더니 감사하고 좋아해요 그러는 거예요. 대표기도 시킨 거를. 감사하고 좋아하는 그래서 이거 참 신통한 집사님이다, 젊은 집사. 근데 주일날 보니까 뭐 장가 가듯이 옷을 잘, 양복을 잘 입고 뭐 머리까지 한지 모르겠는데 대표기도를 하면서 준비한 기도를 읽었어요. 제가 그 장면이 너무나, 이런 표현이 맞으면 기특해서, 아주 젊은 집사님이에요. 제가 메시지를 넣었어요. 지난주일 대표기도 고맙다고. 그랬더니 이렇게 답이 왔어요. 아닙니다, 목사님. 기도 쓰면서 즐거웠어요. 이렇게 썼어요. <laughs> 기도 쓰면서 즐거웠어요. 쓰는 기도, 일주일 내내 기도를 쓴 거예요. 즐거웠어요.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도문을 하나님께 드리는, 가장 정제된, 가장 자기의 마음을 잘 담아내는 걸 절제하면서 기도문을 써서 기도했다. 그 말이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그 말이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교회 대표기도 할 수 있었다. 저도 옛날에 어느 남편한테 대표기도 시켰더니 어느 부인 되는 그 권사님이, 목사님 고마워요. 우리 남편이 너무 긴장하는데 어린애같이 좋아해요. 하나님 앞에 대표기도 할 수 있다는 게. 10명이 고침받았는데 9명은 그냥 가버리고 한 명만 와서 예수님께 고마움을 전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일날 예배드리는 게 얼마나 고마운 거예요. 우리가 교인 된다는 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거예요. 정말 이 교인으로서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내가 교인 되었음이 얼마나 큰 감사인데, 주일날 영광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기도를 받으시기에, 내 헌금을 받으시기에, 내 찬양을 받으시기에, 예배에 받으시기에 합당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 영광 할렐루야 아멘. 우리 예배가 그렇게 됩니다. 막 교회만 오면 방실방실 웃고 막 가슴이 벅차게 감사하고, 이게 정상인 거예요. 아홉은 어디에 갔느냐는 거예요. 아홉은 어디에 갔느냐. 도대체 신앙생활 하면서 아홉은 어디에 갔느냐. 어째 한 명만 와서 감사를 드리느냐.
당연하게 생각하는 유대인들, 모든 것 감사 은혜하는 사마리아 사람. 여러분 한번 여기 생각해 봐야 됩니다. 13절에 보면 소리를 높여 모두 10명이 예수님 보고 소리를 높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게 뭐예요? 기도는 크게 하고 감사는 작게 하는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기도는 간절히 하고 크게 하고 감사는 요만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뭐라고 하죠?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 그래요. 나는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왔다. 아픈 자를 고치러 왔다. 죄인의 기도를 받으셨다. 의인의 기도가 아니라는 게 하나님이. 이게 무슨 뜻입니까? 죽음을 앞둔 사람들 가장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고마웠다는 말을 못하고 죽는 거라고 했어요. 죽음을 앞둔 사람들이 가장 후회하는 것이 고맙다는 말을 못하고 인생을 마치는 거라고 했습니다. 어머니 고맙습니다. 아버님 고맙습니다. 장로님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집사님 감사합니다. 얘들아 고맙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할머니 감사해요. 할아버지 감사해요. 서로서로 감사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 말을 못했다는 거죠. 감사하니까 19절에 가서 어떻게 돼요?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Your faith has made you well 그랬어요. 감사로 모든 것이 well, 제대로 되는 삶을 이제 넌 살게 된다는 겁니다. 세상 어렵습니다. 참 어려워요. 교회들 참 어려워요. 그런데 눈을 부릅뜨고 보면, 마음을 열고 보면 감사할 게 얼마나 많아요. 감사할 게 얼마나 많아요. 이것도 감사, 저것도 감사, 주님 감사합니다. 나병 환자처럼 우리도 다 육신의 질병만 고침받은 게 아니라 마음과 영혼과 존재가 고침받고 주의 자녀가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는데 이것보다 큰 감사가 어디 있어요? 예수 믿게 되었는데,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당 갈 사람들인데, 이 땅의 삶이 끝나면 영원한 천국의 삶이 새로 시작되는데, 나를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로 딸로 주님이 만드셨는데 얼마나 감사해요. 감사한 거죠. 감사한 거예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로 삶을 채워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가 넘치는 가정, 감사가 넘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